아, 진짜 해보기 힘들다. 지금 한 네 시 반 됐나? 아이고. 아, 힘들게 올라왔더니만 해가 안 보이네. 사람들 많이 왔다 근데. 여기야. 여기야? 모르겠네. 어, 라면 먹나? 어, 뭐 먹나 보다. 아.
여기 안에 있어요.
아, 있어요?
네.
와, 이거 계란 색이 왜 이래?
어, 이거 거위알이네.
네,
아, 거위알이래요? 어, 이거 먹어봐야겠다.
뭐,
어.
근데 거위알은 더러운데?
음.
아니, 거위알 그거 그냥 디자인.
아, 아 디자인.
왜요? 아, 그냥 계란 맛이랑 똑같네. 음, 맛있다. 어, 해 다 떴는데? 아, 드디어 먹는다.
더?
아니, 다른 분들도 먹어야 되니까.
이번에는
먹으러 가야지. 아이고. 음. 근데 얘도 별로 생각이 없어 보인다.
가고 싶어 한다.
<laughs> 탈출 탈출.
누워 누워. One, two, bye.
오케이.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Welcome twenty twenty-three.
어? 아, 저기 길이 있구나. 또 정글로 가는 것 같은데요?
You see the beautiful.
So through this way, how long does it take to campsite? One hour?
Yeah.
오케이, 오케이. 한 시간 걸린대요. 한 시간? 네. <laughs> 아, 봉? I'm sorry, but I forgot the name of this mountain. What is the name?
Khnang Phsa Mountain.
크놈, 크놈사.
Khnang Phsa. Yeah, Khnang Phsa.
크농사 Mountain.
Yeah.
크농사 Mountain.
Yeah, yeah, yeah.
아하, 오케이. And which province here?
Kampong Speu province.
아, 깜뽕스푸.
Yeah, but in Koh Kong province, so it's border Koh Kong, Kampong Speu and
아, 아, 오케이, 오케이. I got it.
Pursat and uh, Koh Kong province. Yeah.
따, Three, three province.
three, three province. Yeah, the Paramount Mountain.
아하.
Yeah.
뭐야, 이거 뭐야? 멋있는 돌이 있네. 누가 만든 거 아니야?
예. <laugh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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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laughs> 애가 똘똘해. 짖지도 않고 너무 착해. <laughs> 진짜 웃기네 이거. 강아지야 같이 가. 아, 애가 진짜 똘똘해. 딱 기다리면서 어 이렇게 또 안 오면은 뒤로 찾으러 오고. 아, 여기 경치 예쁜 곳 투성이야. 집에 못 가겠어. 언제 가?
어디 가세요?
저기 인생 스팟. 나도 나도 나도.
와, 와,
서커스 서커스.
와, 하지마. 와,
아, 미안해!
와, 쫄깃쫄깃. 오, 어, 저도 그거 갑니다.
어, 어, 희경쌤.
거의 깨졌는데? 아, 만족스럽다. 야호 해봐요, 야호.
야호!
<laughs> 어, 강아지 왔다.
강아지.
그쪽이야? 길이 없는데요? <laughs> 와, 여기 완전 정글. 조심하래요. 아, 언제 내려가는 거야? 길을 찾고 있는 것 같은데? 느낌이? 오, 강아지 왔구나. 쯔까이 가자. 쯔까이. 아유, 내려가는 길도 쉽지 않네. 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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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진짜 끝났다.
아, 아쉬운데?
이제 트랙터만 딱 즐기면은.
즐길 수 있는 거 맞아요?
전 근데 트랙터 너무 재밌었어요.
아, 진짜?
어.
아, 재밌진 않던데.
너무 재밌었는데 중간에 뒤에서 막 쫓아가가지고 올라타는 게 얼마나 재밌는데. 자, 안내하러 가. <laughs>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그러니까 다리가 이제 약간 겨울에서 얼어가지고.